지난 24일 충청북도는 청주병원 관계자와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청주시의 강제 수용으로 없어진 청주병원의 건물과 토지 확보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충청북도는 병원 부지와 건물 소유권이 없는 상황에서는 법인 유지가 어렵다는 입장. 결국 충청북도는 법인 취소 절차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 사전 통지를 시작으로 청문과 보안 기간을 거쳐 이르면 다음 달 안에 법인 취소 절차를 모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당장 주민과 시민단체들은 구도심 지역에서 병원이 없어지게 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청주시의 사용 승인을 받아 임시병원으로 쓰려던 건물도 골칫거리가 됐습니다. 리모델링하는 데만 무려 30억 원 이상이 들었는데 주변에 유동인구가 많지 않다 보니 다른 병원의 입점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청주시도 청주병원의 법인 취소를 막기 위해 부지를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청주병원이 충청북도를 상대로 법정 공방까지 벌이게 되면 내년 신청사 착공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통상적으로 의료 법인이 취소되는데 걸리는 기간은 한 달 정도. 그 전에 법인 취소를 막기 위한 노력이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